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TV. 오늘은 또 어디로 왔냐? 아유, 어젯밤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은 트레킹 못해요. 대신 아유, 친구네 집이 집을 그냥 엄청 멋있게 져가지고 이사를 왔어요. 그래가지고 집들이 오게 됐어요. 자, 지금부터 집안에 들어가 보실까요? 출발! 더 카운티 이스트. 자, 입구에서부터 지금 집 구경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그 단독지구 거기만 따로 돼 있는 데라고 합니다. 여기가 전부 다 집져서 들어오는 동네예요. 아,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 앞집도 아주 뭐 이거 뭐 서양식으로 아주 잘 져놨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집을 향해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이 짝 동네 이름이 골프 빌리지라고 합니다요. 이쪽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요. 현관 대문이고요. 대문을 열고 지금 현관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쪽에 양쪽으로 신발장. 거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요. 아, 요렇게 돼 있네. 아, 여기 앞집 거실이고, 아, 앞에 지금 꽃밭 아주 이뻐요. 예, 이쪽이 지금 안방. 여기가, 아, 여기 또 바로 앞에 이렇게 손 씻는 데가 돼 있네. 아, 여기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되겠습니다요. 엄마! 아, 이 짝은 현관 앞 바로 옆에 있는 방인데, 약간 좀 짐정리가 안 돼서 창고 비슷하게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요. 아, 여기는 1층에 있는 방인데 이게 안방이 아니고 이게 황토로 된 찜질방이네. 아우, 여기 황토로다가 아주 그냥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1층 화장실 되겠습니다요. 아, 여기 벽이 아주 그냥 타일을 쫙쫙 길게 뽑아가지고 하나로 쫙 뽑아서 붙박이장 같이 생겼네. 엄마, 이게 뭐다냐? 아유, 집안에 엘리베이터가 있네. 우리 엘리베이터 타고 위층을 올라가 보겠어요? 타고 들어가 봅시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 봅니다. 2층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가보겠습니다요. 아, 여기 메인이 1층이 아니고 2층 여기네. 아, 여기 집 거실. 아우, 끝내줍니다요. 여기 앞에 바로 골프장 보이고, 아, 저 뒤쪽으로 또 부엌이 있네. 부엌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수전 세트 이거 뭐 그냥 골드로 금으로 그냥 막 번쩍번쩍거리고, 저쪽에 골프장 보이고, 이짝에 아우, 이거 뭐요, 이거 뭐요, 이거 Made in Italy라네. 예, Made in Italy. 예, 이거 아주 뭐 아우, 환기통 아주 끝내주게 생겼습니다. 아유, 부엌 너무 이쁘고 저짝 전망, 아유, 골프장 보이고 우리 옆 부엌 옆에 있는 다용도실 한번 가보겠습니다요. 아, 다용도실 이렇게 돼 있고, 아, 2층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요. 아, 여기가 지금 화장실로 연결이 돼서 바로 옆에 여기 이제 안방 있는데, 아유, 이거 침대 뭐 이거 또 늦둥이 봐도 되겠잖아. 이거 캐노피 침대로 아주 그냥 뭐 사랑이 뿜뿜뿜뿜하게 생겼네. 아, 이쪽으로 가면은 또 안방 옆에 자그마한 방이 또 있어요. 아, 여기가 미로처럼 생겼네. 아, 이건 서재 같아요, 용도가. 2층 올라가 봐보겠습니다요. 아, 여기가 3층에 있는 큰아들 방. 또 옥상으로 연결돼 있는 다락방으로 연결되는 계단이 또 있네요. 아, 여기는 또 이제 둘째 아들 방. 아, 네, 이렇게 붙박이장 다 돼 있고, 아, 여기 모기장 되어 있는 침대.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방으로 지금 올라가 보겠습니다요. 아, 지금 계단을 통해서 다락방으로 올라왔는데, 아, 여기는 또 옷방이네. 이거 뭐 백화점 뭐 이거 뭐 편집샵 저리 가라요. 아, 여기 아주 그냥 매장처럼 옷을 그냥 기똥차게 정리를 아주 끝내주게 해놨네요. 이 반대 방향으로 있는 이 계단을 통해서 다락방이 또 있다고 하네요. 아, 3층 다락방으로 올라왔어요. 아, 여기는 지금 아주 꽝 뚫려 있네. 이제 살림살이가 별로 없고 비워둔 상태고, 아까 그 먼저 보여준 방은 옷방. 여기는 현재 비어있는 상태네요. 자, 2층 메인 거실에서 이제 골프장으로 한번 날아보겠어요. 하, 여기 골프장 전망 아주 끝내줍니다. 아, 바로 앞에 골프장이 펼쳐진 이 단독주택지구. 아, 좋죠. 2층 계단에서 바라보는 메인 거실 되겠습니다요. 아, 골프장 보이고 샹들리에 아주 멋져요. 지금부터 2층의 메인 화장실. 아, 이렇게 됐습니다. 아, 여기 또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룸 따로 있고, 이렇게 위아래로 지금 이렇게 쫙 뻗은 요거 타일 비슷하게 생긴 거를 방수 판넬이라고 한답니다. 이게 굉장히 위아래로 한 일체형으로 딱 연결이 되다 보니까 무슨 붙박이장 가구 같은 분위기가 나면서 저는 또 색다른 분위기가 나네요. 지금부터 아줌마들의 수다가 시작되겠습니다요. 서유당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아, 이 집 주인장이 서씨와 유씨가 만나서 지금 부부를 이루었어요. 그래서 이 집 이름을 서유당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네, 우리 이배유 영원토록은 아니고 9988234 짠! 우리가 준비한 선물. 1층 외관을 한번 둘러보겠어요. 여기 정원이 이렇게 돼 있고, 네, 여기 지금 이제 나무 이쪽에 돼 있고, 예, 주차장. 예, 여기서 이제 또 옆집이 어떤 집이 들어올래나 지금 기대가 되네요. 저쪽에 또 짓고 있어요. 전체 외관 전경 되겠습니다요.
아로니아 열매가 엄청 튼실하게 많이 열렸네요. 아, 이제 점심에 이어서 저녁 지금 하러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 집 나오면은 남이 차려주는 밥이 제일 맛있는 거 알죠? 저녁 맛있게 먹을게요. 자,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여고 동창생들 화이팅!
화이팅!
골뱅이 비비면 되겠습니다요. 아유, 여러분 집들이 어때슈? 아유, 이 정도 집이면 뭐 아주 그냥 훌륭하죠? 여기가 어디냐? 인천시 서구 청라국제도시 개인주택단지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집들이 소개 이거를 마치고요. 내일 또다시 비가 걷히면 트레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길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예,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죠? 안녕!